열매마을 사 단지 제육 주차장 세광전기 출차주의등입니다. 잠시 후 작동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도 작동됩니다. 제사 주차장은 대덕정밀 출차주의등하고 경광전기 작은 출차주의, 출차주의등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얘는 만들었습니다. 하나 더. 원래 여기 미니 출차주의등 하나만 있었는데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작동 보여드립니다. 여기도 작동됐습니다. 지하 일 층은 세광전기 장내경보등입니다. 소리는 평범합니다. 제오 주차장도 세광전기 출차주의등입니다. 미니 출차주의등은 아니네요. 자, 열매마을 사 단지 장내경보등이고요. 본체는 위너기술이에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하 이 층 상행 위너기술 장내경보등입니다. 위너기술입니다. 신양정밀입니다. 이상입니다.